리바운드를 이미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
네, 지금 얼굴 표정을 보니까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도 보이는 것 같거든요.
<laughs> 그렇네요. 네. 스핀 무브 이대성 들어가면서 두 선수 함께 넘어졌는데 살려내는 이대성입니다. 패스아웃 한호빈이 뜹니다. 석점 림 통과 한호빈!
네. 아, 지금 이대성 선수의 집념이 또 석점수를 만들어낸 거예요.
집념의 어시스트 한호빈이 뜨거운 석점포로 화답했습니다.
네, 넘어진 상황에서 중심이 잃어서 넘어졌거든요. 하지만 또, 볼이 떨어졌는데 이것을, 좋은 패스를 연결시켜주네요.
이 부분 네. 터프한 상황 속에서도 패스를 전개했던 이대성, 한호빈이 세 번째 석점포를 꽂아 넣었습니다.
네, 오늘 고양 오리온은 한호빈 선수의 손끝이 상당히 뜨겁습니다.
네, 한호빈 선수 오늘 경기 세 번째 석점포 이후에 원주DB 이상범 감독이 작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.
넘어졌지? 험불 났지? 네 앞에도 험불 났어, 안 났어? 네 앞에도 험불 났지? 얘 넘어졌어. 볼이 어디 있었어? 슬라이딩 했어야지, 임마. 뭐 하는 거야? 네가 위에서 쳐다보는 바람에 이거 나가갖고 하나 얻어맞은 거 아니야? 너한테 기술적으로 말하는 거 아니잖아. 이런 거 하라고 말하는 거 아니야? 왜 게임 뛰어, 임마? 기본적인 게 안 돼 있잖아, 네가 지금.